부처님이 주장하셨던 거는 원래 명상, 어, 자기개발, 그 다음에 자기의 행복과 자유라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관점이 약간 달랐다. 그런데 그게 중국으로 넘어오면서 기후 환경, 문화 배경이 다르면서 어, 인도식의 더운 지역의 명상은 어, 중국에서는 통하지 않았다. 예, 통하지 않았다. 그래서 명상이 없이 불교가 교리나 문화 중심적으로, 그러니까는 뭐 불상이라든지 뭐 사리숭배라든지 이런 쪽으로다가 흘러내려왔고. 자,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선종사와 관련된 이야기 계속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어, 혜가 스님까지 이조 혜가, 초조달마 이조 혜가에 대한 얘기를 했고, 어, 사실 이 두 분은 숭산 쪽에서 주로 계셨었어요. 그러니까 숭산에 이게 중국 산이 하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악산이라고 하는 게 있고, 그러니까 동태산, 서화산, 어, 남형산, 북항산, 중악, 숭산인데, 이게 이제 오악산인데, 그 중에서 어, 남악하고 북악은 정확하지 않아요. 그게 시대마다 약간씩 옮겨 다녔어요. 근데 동태산하고 서화산하고 중악, 숭산은 계속 어, 붙박이에요. 어, 붙박이. 그래서 어, 이 세 개가 가로축이 중요한데, 가로축이 중요한데, 숭산에 태실봉이 있고 소실봉이 있어요. 태실봉이 좋을까, 소실봉이 좋을까? 그냥 찍어봐요. 태라고 하는 건 크다는 뜻이고 소라고 하는 건 작다는 뜻이잖아요. 대보다 큰 걸 태라 그러잖아요. 아니면 대하고 태하고를 같이 쓰거든요. 태실봉이 메인이지. 어, 태실봉이 메인이지. 태실봉에는 뭐가 있냐면 거기는 중앙묘라고 도교의 어떤 큰 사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교가 도교보다 늦게 들어갔던 거예요. 숭, 숭산 쪽에. 그래서 아, 소실봉에 있다 그래서 소림사야. 소실봉에 있다 그래서 소림사예요. 근데 이 소림사 아, 쪽에서 이분들은 활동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로. 그래서 이분들은 강북 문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낙양과 관련돼서 있는 강북 문화였었다. 강북 문화를 대표한다. 그러니까 달마하고 혜가는 그리고 이분들은 사권 능가종이었고, 그리고 나중에 오조하고 육조가 되는, 정확하게 말하면 사조하고 오조죠. 사조하고 오조. 사조, 오조는 어, 그러니까는 도신 스님하고 홍인 스님은 강남은 강남인데, 요 강남, 요, 요, 요게 이제 회수니까 강남도 바로 밑에 강남이에요. 강북에, 강북과 붙어 있는 바로 밑에 강남. 음, 좀 약간 찌리한 강남. 그러니까 양쪽에 섞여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문화가 섞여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기주 쪽에서, 기주 쌍봉산을 중심으로 하고, 이분들은 금강경입니다. 그러니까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혜능 스님은, 육조 혜능은 여기입니다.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서로 말하는 것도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다 하나로 같은 거 아닙니까? 아, 그건 네 생각이지. 저 거리라면 문화 배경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사고방식도 좀 다르고 인종도 달라요. 어, 인종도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실제로 홍인 스님이, 혜능 스님이 처음에 홍인을 찾아왔을 때 뭐라고 그러냐면 갈료라 그러거든요. 이게 오랑캐, 오랑캐. 야, 이런 총구석에 있는 사람도 불성이 있냐? 어, 라고 말하는, 어, 지금으로 말하면 인종차별적 발언을 합니다. 어, 그래서 상당히 달랐다라는 정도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육 조까지 내려가는 일, 이, 삼, 사, 오, 육이 하나로 쭉 이렇게 연결되는 게 아니고 실제로는 이렇게 가고 있다 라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는 문화 배경이 완전히 다르다더라. 그러니까 똑같은 미국이라도 동부하고 서부하고 다릅니다. 동부하고 서부하고 흐름 자체가 달라요. 동부는 유럽의 약간 똘마니과들의 그런 성향이 강하다면 어, 서부는 완전히 새로운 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같은 하나의 흐름이 그냥 별 차이 없이 조금 이렇게 차, 어, 어, 조금 인접 지역에서 넘어간다? 그렇지 않습니다. 어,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고, 또 한 가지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중간에 끼어 있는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승찬 스님이에요. 이게 불가사의한 사람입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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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달마하고 승찬 스님은 사실은 달마는 너무 많은 옷을 두껍게 입은 거고, 그래서 어, 원판이 어디까지인지 베끼기가 어려워요. 현실적으로 봤을 때. 예.
어, 그러면 열심히 노력하면 베낄 수 있습니까? 안 돼. 이미 안 돼. 그 정도를 넘어섰어. 혜능 스님도 굉장히 많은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베끼는 작업을 했죠. 실제로 일본의 구택대학에서 했어요. 그게 어, 혜능연구거든요. 어, 혜능연구라고 두꺼운 책이 있어요. 그걸 이제 다 판본들을 비교해가지고 원형은 어떤 거다, 어떤 거다, 이렇게. 근데 달마는 너무너무 신비적인 얘기들이나 이런 이렇게 약간 밑도 끝도 없는 얘기들이 많이 붙어가지고 그걸 그렇게 작업도 어려워요. 그런 작업도 어려워요. 어. 그리고 이 승찬 스님은 아예 뭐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뭘 베끼고 뭐 자시고 할 것도 없어. 어, 그냥 정체성이 굉장히 불투명해. 그래서 이 두 분이 한 팀이고, 이 두 분이 한 팀이고, 혜능 스님이 한 팀이고, 승찬 스님은 이게 약간 독고다이입니다. <laughs> 독고다이. 그리고 이제 보시면 사공산에서 교화를 했대요. 에, 저도 사공산 잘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에. 그리고 사십 세가 넘어서 혜가를 만나는데, 혜가 스님을 만나는데 사십 세 넘어서 만났다는 것도 이게 굉장히 특이한 일이에요. 어, 왜냐하면 지금 사십 세면 그런가 보다 하지만 저 시대에 사십 세면 칼참입니다. 아, 맞아요. 조선 후기 때 사십 세도 어, 그게 상당히 이, 그거 되는 나이예요. 어, 여러분들 어렸을 때 예, 어르신, 어르신하고 우리가 불렀던 분들이 육십 대였다니까. 잘 기억해봐. 잘 기억해봐. 여러분이 어르신이었었어. 여러분이 그 어르신이 알고 보니까 나였던 거야. 어, 지금의 내가 어르신이었었어. 그리고 이분이 뭐가 있냐면 문둥병이 있었어요. 그래서 참회를 내가 죄를 지은 것 같으니까 지금은 병을 누가 죄라고 보지 않아요. 지금은 다 그렇게 보지만 예전에 장애가 있거나 저렇게 심각한 병이 있으면, 그리고 어, 어떤 돌림병 같으면, 그러니까는 뭐 천연두라든지 뭐 이러면 그게 마마잖아요. 근데 그런 게 걸리면 우리가 납득을 하잖아요. 근데 문둥병 같은 경우는 왜 갑자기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해서 그냥 천벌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전염돼서, 감기가 전염돼서 이러면 우리가 인과관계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뭐 유행된 거에서 내가 못 피한 거야 라고 이해를 하니까 사람이 넘어가는데, 이거는 왜 그러는지 정확하게 이해를 못 하는 거죠. 어, 거기다가 뭐가 있냐면, 그러니까 이런 게 없으니까 좀 많이 무섭지. 그냥, 그냥 봐도 좀 그럴 것 같지 않아요? 어, 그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러니까 제대로 삶을 살 수가 없었던 거야. 이런 병을 가지고 있으면 동아시아에서는 제대로 삶을 살 수가 없었던 거야. 그리고 그렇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심신이론론이기 때문에. 심신이론론은 육체하고 정신은 하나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게 동아시아 전통 인식이에요. 그래서 육체가 장애면 정신도 장애예요. 어, 정신도 장애라고 봐요. 지금은 심신이원론을 우리가 보고 있기 때문에 뭐 다리가 하나 없어도 저 사람은 장애인이야 라고 하지만 정신은 멀쩡해 라고 생각하는 거고, 예전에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그거는 죄인이고 어, 뭔가 하늘로부터 벌을 받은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 사람은 부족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부족하니까 도와줘야지가 아니고 부족하니까 그냥 무시해야지. 이게 동아시아의 전통 인식이에요. 장애인에 대한 전통 인식. 어, 그게 타당하다라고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예전에 그렇게 했었다라고 하는 거고 그걸 여러분들이 겪어봤어요. 그러니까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왕따 개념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뭐 이진매가 어떻고 뭐 왕따가 어떻고 할 때 우리나라에는 그게 없었어. 근데 지금은 이제 왕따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왕따는 없었는데 장애인 차별은 그때 더 심했어. 제가 어렸을 때 보면. 그런 인식이 우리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있었는데 지금 이 얘기는 언제 얘기를 하느냐, 육백 년대, 오백 년대 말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게 얼마나 심각했겠냐고요. 그러니까 이분은 제대로 삶을 살 수가 없었던 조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기록이 없지. 어디 나서서 뭘 할 수도 없고, 스님인데 문둥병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신도가 오겠어요? 그냥 생각을 해봐. 야, 무, 무서운데. 야, 코가 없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잘려있고 막 이러는데, 어, 아, 물론 그 사람을 보고 가는 건 아니겠지만, 그런데 그거 꼭 따진다니까. 여러분, 그걸 안 따지면 인간이 아니에요. 선생님도 뭐 공부만 잘하면 잘 됐지. 아, 그건 맞는데, 그래도 잘생기고 이쁜 선생님 말이 더 잘 들어와. 아, 그게 있어요. 그리고 스님도 마찬가지고 부처님도 마찬가지다. 여기서 부처님은 불상. 불상도 기도가 잘 되는 불상이 있어요. 그게 대부분 좀 잘생기거나 장엄해야 돼. 아니, 아니, 그렇다니까요. 어, 이렇게 잘생겼거나 인물이 좋거나, 그러니까 여기서 잘생겼다라고 하는 거는 일반적 잘생김은 아니에요. 어, 이건 이제 약간 성스럽게 생긴 잘생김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건 불교, 종교 미술은 일반 미술하고 영역이 달라서 그래. 그냥 잘생긴 뭐 장동건이나 조인성 같은 불상을 만든다 그래서 그거를 잘생겼다라고 하지 않아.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석굴암 불상 같이 생긴 진짜 인물이 있으면, 사람이 있으면 과연 그 사람을 사람들이 선호할까? 달라. 미감이 달라. 어, 미감이 달라. 어, 그래서 어, 그거는 논리적 층위가 다르다고 하는 거고, 그건 논리적 층위. 그래서 성스러움이 존재하느냐가 잘생겼음의 기준이에요. 그리고 장엄이 있으면 훨씬 더 어, 이런 성스러움을 인간이 느끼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종교미술에서는 이러한 장엄이라는 요소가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은. 장엄이 주는 효과라고 하는 게 사람이 에, 이성적으로 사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감정적으로 살거든요. 그래서 마케팅도 감정에 호소할 때 어떻게 보면 더 잘 먹혀요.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화장품 모델들이 이걸 바르면 뭐 촉촉한 이십 대 피부 뭐 이러면 나오지만 어, 그게 바른다고 그렇게 되는 건 아니거든. 하지만 그렇게 하면 마치 되는 것처럼 하면서 판매율이 높아지는 건 맞아요. 그러니까 어, 굉장히 기본적으로 상태가 좋은 사람이 나와서 씨에프 모델이 되지. 효과, 효능을 입증하려면 상태가 안 좋은 놈을 씨에프 모델로 내밀어서 이거를 한 달 동안 발랐더니 이렇게 개선됐어요. 근데 상태가 안 좋은 사람은 개선돼도 어, 도찐 개찐이거든. 그러니까 <laughs> 그런 애는 안 써. 그런 애는 안 써. 이미 상태가 너무 좋은 애를 막 갖고 가지고 더 좋게 만든 뒤에 그걸 발라서 마치 된 것처럼 모든 사람이 다 이해는 해. 아, 이런 식으로 했을 거야 라는 거는 이해하지만 그래도 그게 판매율이 훨씬 좋은 건, 좋은 건 맞죠. 그러니까 그게 감성적 접근이거든. 그리고 동아시아는 그게 그 코드가 훨씬 커요. 어, 동아시아 사람들이 정의, 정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훨씬 더 크다고요. 그래서 문둥병을 차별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있으면 이게 제대로 생활하기 어렵습니다. 이 시절에. 이 시절은 둘째치고 일제강점기 때도 이렇게 살, 살, 살기 어려워. 어, 그 옛날 뭐 고대 뭐 이런 그 얘기하고 하는 게 아니고 일제강점기 아니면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이러면 살기 어려워. 어, 사회생활 못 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기록이 당연히 있을, 있지 않겠지. 그리고 당신도 그 당시 인식에 의해서 죄를 받았다, 천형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참회할 수 있도록 해달라 라고 했더니 혜가 스님이 지난 시간에 제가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달마대사한테 가서 그 안심법문, 어, 마음이 불안합니다. 그랬더니 그 마음을 가져와라. 그래서 어, 참회를 해서 나를 좀 어떻게 좀 이렇게 거듭나도록 해주세요. 안 그러면 병을 낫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병이 있느냐? 병을 가지고 와라. 이렇게 말씀하셨대. 그걸 그대로, <laughs> 그대로 그렇게 카피하나? 그걸 카피라고 해야 되나? 오마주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갖고 와라. 그랬더니 어, 병을 찾으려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너는 이미 다 처리가 됐다. 뭐 이렇게 해서 어, 뭐 제자가 됐대요. 근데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되게 재밌는 게 이거는 진짜 특이한 거예요. 어, 문둥병을 앓고 있는데 사람이 굉장히 영특했는가 봐. 아니, 몰라. 잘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기록이 없어요. 어, 기록이 제대로 없어. 그래서 이 양반을 어, 어떻게 보면 역설이에요. 승찬이 승가의 보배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문둥병을 가지고 있고 너무너무 몰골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너는 진짜 보배 같은 사람이야. 그 보배를 그 사람이 워낙 영특하고 자질이 좋으니까 그렇게 불렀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어, 불성이라고 하는 본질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너는 지금 그렇게 몸이 상태가 안 좋아도 네 안에 있는 것들은 다 아무 문제가 없어 라고 말했을 수도 있어요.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어, 승찬이라고 하는 굉장히 특이한 음, 법명이에요. 어, 어, 승가의 보물이라고 하는 그런 법명을 받게 되는 거고, 그리고 어, 이분이 이분한테 전해줬대요. 그걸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제일 아무튼 미스테리한 분이에요. 그리고 이분이 썼다라고 하는 게 돌아가실 때는 서서 입적이고, 어, 서서 이제 열반에 들었다는 거고, 어, 서서 입적했다는 거고, 왜 사십 세가 넘어서 혜가를 만났는지도 대충 이해가 되죠. 문둥병이 있으니까 제대로 생활 못하고, 어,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쉽게 말해서 다 꺾어져서 말년이 되니까, 인생 말년이 되니까 참회라도 하면서, 어, 다음 생을 이제 좀 어떻게 좀 잘 해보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찾아갔던 것 같아요. 그냥 정황상으로 이렇게 남아있는 단편적 기록들을 봤을 때, 추정했을 때, 어, 내가 죄가 많아서 이렇게 힘든데, 사실 저건 죄는 아니죠. 요즘 판단으로 봤을 때는 저거는, 어, 어떻게 보면 장애가 있고 불편한 거지 죄는 아니죠. 하지만 저 당시 판단으로 봤을 때는 자기도 죄라고 생각했고 모든 사람이 죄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예? 그래서 그걸 이제 참회하려고 왔다가, 어, 저렇게 이제 손맥을 받게 됐다. 그 얘기를 한 번만 더 뒤집어 생각하면 뭔지 알아요? 제자가 별로 없었구나. <laughs> 제자 별로 없었던 것 같다. 안 그러면 제자가 많았는데, 야, 진짜, 진짜 영특했는갑다. 그러니까 장애가 있더라도 그걸 넘어설 정도로 대단했는갑다. 둘 중에 하나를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첫 번째 제자가 없었는가 보다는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달마대사도 뭐 독사당했다. 그 다음에 저 혜가대사도 이제 기관장에 의해서 그 당, 그 당시 현령에 의해서 이제 이렇게 죽게 됐다. 그런 식 상황들로 봤을 때는 당연히 이렇게 좀, 음, 어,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저렇게 전했나? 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 거. 그리고 아, 저분이 너무너무 대단해서 총명하기 때문에 라고 하는 쪽으로 판단해 볼 수 있는 게 이분이 지었다는 신심명입니다. 신심명. 아, 제가 이거 굉장히 좋아해서 제가 저걸 외워요. 신심명을. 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천수경 대신에 신심명을 했었지. 예전에는 천수경 대신 기도할 때 천수경 하잖아요. 신심명을 했었어요. 어, 천수경 대신. 그러니까 외우지.
<laughs> 못 외우면 어떡해. <laughs> 못 외우면 어떡해. 그리고 그거 계속 하면 그냥 외워져요. 천수경도 외우려고 외울 필요 없고 그냥 따라하다 보면 외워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뭐 백일기도 한번 나가면 그냥 외워질걸요? 아, 백일기도 나갔는데도 못 외우면 연세가 많은 겁니다. <laughs> 연세가 많으신 겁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신심명. 신심명에 처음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지도문안이요 유형간택이니 단막증에 하면 통역명백하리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아니, 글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불교의 짧은 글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신심명만 있는 게 아니고 심안명도 있고 심왕명입니다. 그 다음에 뭐 참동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글들이 쭉 있는데, 예, 그 중에서 제가 보기에는 가장 글이 좋은 게 신심명이다. 아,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외웠겠지. 예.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외우게 하면 참 좋겠다라고 해서 천수경을 대신해서, 천수경이 이제 저도 이제 뭐 천수경에 대한 것도 제가 이렇게 얘기들도 해주고 설명도 해주고 하지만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예전에는. 에, 그래도 알아듣는 게 낫지 않겠냐. 음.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우리 같은 사람도 내용을 보고 아는 게 아니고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외우면서 아는 게 아니고 그거는 책을 보고 아 이게 대충 이런 내용이야 라고 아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그것도 제대로 안 되는 거고, 그런데 신심명은 어차피 저건 한문이니까 한글로 번역을 해놓으면 그건 좀 깔끔하거든요. 진언은 번역이 안 되는 거죠. 어, 진언은 번역을 못하게 아예 되어 있는 거고, 기본 룰 자체가 아예 하려면 할 수는 있어요. 어, 근데 못하게 되어 있는 거고, 어, 신심명은 뜻이 좋은 글이니까 읽고 있으면 아, 이게 참 대단하다. 아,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요걸 해석해서 보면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다. 최상의 도는 어렵지 않다. 오직 간택해. 사람이 이렇게 저렇게 선택하기 때문에 지금 차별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다. 그러니까 선택하지 마라. 아, 그 본질 자체로 놔라. 그리고 미워하고 사랑함을 여의면 어, 어떤 것이 옳다라고 취사 선택이나 이런 것들을 여의면 모든 것은 다 통연이 발달하는 거는 원래부터 이렇게 확 밝아가지고 다 뚜렷하다. 딱 읽어보면 음, 노자 아니요? 노자? <laughs> 약간 노자삘이 나는데, 예. <laughs> 저게 박사상, 노자의 박사상 이런 거 아니요? 이제 이렇게 영향을 좀 받았는데 이게 박자인데 이게 무슨 박자냐면 이게 통나무라고 하는 뜻이고 이게 노자의 핵심 사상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요거 이제 박혁거세 박자 할 때 요거 통하는 글자입니다. 네, 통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게 본질을 나타낼 때, 본질을 나타낼 때 조각 안 된 통나무는 무엇이 어떤 식으로든 조각될 수 있다. 그 가능성이 전부 다 아, 어, 그 안에 내포되어 있다. 조각된 것은 그것의 가능성을 탈각시켜버리는 거다. 하나를 선택하고 나머지는 다 탈각돼 버리는 거다. 잃어버리는 거다. 그래서 그 통체적인 개념 속에서는 모든 것은 다 완전하다. 그러니까 불교를 공부하는 분들이 저는 굉장히 안 좋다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 현재 불교 공부하는 분들이에요. 굉장히 안 좋다는 생각하는 게 불교 공부하면 불교만 공부해. 그 주변에 있었던 그 동시대에 있었던 다른 문화하고 사상들을 이해해야 이게 제대로 보여요. 어. 근데 그걸 공부를 안 해. 그래서 맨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 놓고 어려워져. 왜? 앞뒤를 다 잘라놓고 가운데 토막만 딱 보여주니까 그게 그건지를 아나, 사람이. 생선이 있으면 전체가 다 있으면 뭐 상어, 그 다음 고래 알 건데 한 토막만 딱 잘라놓고 보니까 고래인지 상어인지 이게 멸치인지, 멸치는 아니겠지. 뭐 참치인지 뭐 애매한 거예요. 이게 판단을 전문가면 알지. 근데 비전문가들은 애매한 거야. 그래갖고 이게 왜 이렇게 어려워요? 그러면 심오해서. 이렇게 약을 팔아. 뭔 심오야. 주변 배경을 다 이해하면 다 이해가 된다니까요. 흥부전 심청전도요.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면 이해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심청이가 인당수에 빠졌는데 용궁 갔다가 연꽃 타고 올라오는 거 아니요. 스킨스쿠버의 시조거든. 어, 그거 외국인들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어, 극락사상과 관련된 연꽃의 재생이라는 개념, 그 이미지가 들어가서 그 다음에 용궁이라고 하는 게 그 불교 용궁이에요. 어, 하늘을 나는 용은 천상에 있다고. 그래서 불교 용과 관련돼서 그래서 불교적 모티브들이 결합돼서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그냥 이해하려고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져? 야, 물속에 들어가면 숨이 막히는데 뭘 나오긴 뭘 나와. 그러면 시체로 떠서 나왔나? 그거 아니잖아. 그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게 우리 배경에서는 이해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서양 사람들이 볼 때는 이거 환타지입니다. 어, 그래서 그 주변을 아느냐, 문화 배경을 아느냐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걸 공부 안 하면서 자꾸 잘라놓고 어렵게만 얘기하는 게 내가 어, 짱이 무너집니다, 진짜. 어.